안녕하세요. 양원석의 복지생각입니다. 오늘은 한번 칭찬받으려고 1년 내내 고생하지 말자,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업을 계획할 때 그때 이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상사 입장에서는 좀 더 높은 사업, 좀 더 완성도 있는 사업을 하면 어떨까라고 직원한테 제안하거나 지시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지시를 받았던 또 제안을 받았던 직원 입장에서는 이것을 마냥 거절하기는 쉽지 않고, 그런데 내 역량을 생각해보면 내 역량의 한계선을 훌쩍 넘어간 사업인 것 같고, 그래서 부담은 되는데 칭찬받고 싶고, 이런 갈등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한 번 칭찬받으려고 수용을 하는 순간 1년 내내 발목 잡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수용하는 그때는 상사가 와, 이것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한다고, 꼭 잘한다고, 고맙다고 이런 얘기 듣겠죠. 그런데 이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근데 왜 일이 되지 않느냐 라고 하는 부담은 누구한테 오는 겁니까? 그것을 수용한 사람한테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많이 봤습니다. 연초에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해서 1년 내내 고생하는 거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러면 또 말씀하시면 이런 얘기 하시죠. 근데 차마 거절할 수가 없다고. 그런데요, 거절할 수 없는 게 아니라 거절함으로써 칭찬 못 받고 또 미움받는 것, 아니면은 괜히 찍히는 것이 두려워서 못하는 거지 거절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걸 좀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세요. 한 번 거절해서 1년 내내 그래도 맡은 일을 잘 수행하는 것으로서 인정받으시는 게 나으시겠습니까? 아니면 하지도 못할 거 하겠다라고 이야기해서 한 번 칭찬받고 1년 내내 맡은 사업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으로 찍혀서 미움받는 게 더 나으시겠습니까? 둘 다 직원이 생각해서 선택하는 겁니다. 물론 이럴 수 있습니다. 상사가 제안한 사업이 내 업무 역량의 한계선 즈음에 있는 사업이고 조금 높은 사업이다. 그러면 더 도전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저는 노력하다 보면은 성장을 이끌어내는 수준 정도는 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역량의 한계선보다 훌쩍 뛰어넘는 사업을 맡아버리는 순간에는요, 성장은 별로 하지 못하고 계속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나중에는 쌓인 성장은 하나도 없으면서 자존감만 떨어지고 자괴감만 느껴서 오히려 역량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한번 칭찬받으려고 1년을 담보 잡히지 마시고 그냥 안 좋은 소리 듣는다 하더라도 1년 내내 나의 성장에 유익한 것을 선택하시는 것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양원석의 복지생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